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구 쪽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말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함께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이제 연초부터 연말까지입니다. 아, 신명기 말씀 십일 장인데요. 신명기는 새로울 신자가 아니라 재신자입니다. 다시 들려주는 말씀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모세의 강론이 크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십일 장에는 모세의 강론 두 번째 중에서 또 이 두 번째 강론도 전반부, 후반부가 있는데 앞에 전반부의 어떤 작은 중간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서는 그 앞에 하나님의 그 역사적인 이스라엘에서의 구원의 활동이 쭉 소개되는데 그것을 십일 장에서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의 압제 가운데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이끄셔서 그들을 출애굽시키고, 그리고 바로의 군대가 뒤쫓아오는데 홍해에 그들을 수장시키시고 멸망시키시고 그들을 구원해서 광야로 이끌어내셨다라는 얘기하고요. 그런데 광야를 이렇게 이끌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이 고라, 고라를 비롯해 뭐 다단, 아비람 이런 사람들이 주도해서 반역했던 일을 또 기록해 놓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반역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다스리시고 그들을 인도해서 여기 지금 설교하는 모압 평지까지 오늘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 이르렀는데 그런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기적과 이사를 경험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게 이제 팔 절에 나오는 거예요. 자, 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팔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의 이런 기적과 은혜와 교훈과 심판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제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절대 순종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구 절에 나와 있어요. 그게 뭔지 보겠습니다. 구 절 같이 보겠습니다. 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면 그 땅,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이 들어갈 터인데 그 가나안 땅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표현으로 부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은요, 가나안 땅의 기름짐, 비옥함을 잘 표현하는 수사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예수 안 믿는 비신자들도 다 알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런데요, 가나안 땅, 지금의 이스라엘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이제 성지순례 가신 분들, 또 이스라엘을 방문하신 분들은 고개를 갸우뚱한다고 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 어떤 상상이 되세요? 굉장히 땅이 기름지고 비옥하고 어, 거기에 물도 풍성하고 큰 숲이, 울창한 숲이 우거지고 뭐 그런 땅을 기대하고 딱 이스라엘에 가보면요, 되게 가는 곳이 많이 황량하고 어, 그리고 광야도 많고 그리고 척박한 땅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그림을 두 가지를 볼 텐데요. 자, 이제 첫 번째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 팔레스타인 땅, 가나안 땅의 단면도입니다. 이렇게 에, 단면도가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우리나라처럼 동고서저, 강원도 지역처럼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습니다. 그래서 서쪽은 사해 바다가 있는 쪽이고요. 동쪽 오른쪽은 저기 아 서쪽이 에, 지중해 연안이고 그리고 동쪽이 사해입니다. 그래서 지중해 연안 쪽에 가면 저쪽이 이제 평야지대에서 좀 땅이 낮기 때문에 평야지대가 있고, 대부분 이제 가나안 땅의 그 중앙 지역은 또 동쪽은 산악지대입니다. 그리고 어, 오른쪽 사해 쪽은 이제 절벽지대예요. 자, 또 한 장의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스라엘 에, 뭐, 그 지형의 그림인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초록색으로 보여, 보여준 것이 바로 다 산악지대입니다. 저기가 그래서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보면은 다 산악지대이고 중간에 산악지대 중간에 이스라엘의 유, 어, 곡창지대라고 불리는 아, 그 이스라엘 평야가 있는데 거기만 빼고는 산악지대고, 이제 서쪽에 낮은 쪽에 보면 뭐 블레셋 평야가 있고 그리고 샤론 평야, 평야, 샤론의 꽃 예수 그 찬송의 배경이 된 샤론 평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해 그 위아래 주황색 보면 이게 절벽지대예요. 어, 절벽으로 이렇게 다 돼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골짜기들이 있죠. 쭉 요단 골짜기, 아라바 골짜기, 그래서 절벽지대입니다.
그래서 예, 그림을 이제 내려주셔도 좋고요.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이스라엘 지역에 그렇게 비옥한 땅이 아닙니다. 비옥한 지역이 있기는 있어요. 아까 말한 그 이스라엘 평야, 거기는 곡창지대라서 어, 거기 그 땅은 비옥하지만, 아, 그리고 또 갈멜산 지역은 울창한 아, 수풀이 산림이 있고, 그래서 그, 그 정도 되면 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 성경의 역사의 중심이 되는 어, 중앙 그리고 동쪽의 지역은 산악지대이고 절벽지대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할 만한 어떤 비옥함, 그런 풍성함을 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성경이 줄기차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혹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기준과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기준이 혹시 다른 건 아닐까요? 아, 특별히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민수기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개념이 나와 있어요. 오늘 우리랑 비슷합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아멘. 이 말씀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 하면요, 지금 광야 시절에 그 고라가 반역해서 그 고라의 가담에 반역한 반역 일당들이 지금 모세와 아론을 대항해서 하는 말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서 광야에서 죽게 하려 하느냐라고 말해요. 그럼 이들이 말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지금 어디를 지칭하는 거예요? 예, 애굽 땅이에요. 애굽 땅에 그들이 나온 그 애굽 땅이 그들이 볼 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 이 황량하고 척박한 광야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가면 대부분 황량하고 척박한 땅을 또 맞이할 거거든요. 환경으로 보나 어떤 눈에 보이는 자연 환경으로 볼 때 애굽 땅보다 더 좋아질 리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애굽 지역의 지형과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의 지형, 그리고 그 땅에서 어떻게 농사하는지가 이제 대조가 돼서 비교를 합니다. 오늘 십일 장 이제 십 절과 십일 절에 대조되어 있는데요. 먼저 애굽 땅에서는 어떻게 농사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십 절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가나안 땅이죠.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그럼 뭐가 다를까요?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여러분, 애굽은 거의 비가 내리지 않는 나라예요. 그러면 어떻게 농업용수나 이 식수나 이런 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예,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거기는 세계 사 대 문명의 발원지라고 하는 나일강이라고 하는 큰 젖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나일강에서 모든 필요를 공급받아요. 특별히 이 나일강은 아주 정기적으로 범람을 합니다. 범람을 한 다음에는요, 거기에 침적토가 지상으로 올라오는데 거기에 농사를 지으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기를 잘 파악했다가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물이 필요하면 그 나일강에서부터 관개수로를 통해서 물을 공급해요. 그래서 이 애굽의 농사법은 한마디로 발로 물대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발로 물댄다는 것은 여러 가지를 상징하는데, 이 관개시설을 만들어서 강물을 논밭에 끌어대기 위해서 어떤 수차를 만들어서 그 발로 돌리는 걸 얘기할 수도 있고요. 정말 발로 물통에다 물을 담아가지고 필요하면 그 물을 길어다가 노고명수로 쓰면 되기 때문입니다. 늘 눈을 뜨면 늘 물이 풍성하고 언제나 필요하면 그 물을 가지고 가서 물대기 할 수 있는, 발로 물대기 할 수 있는 땅이 바로 애굽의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좀 수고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요, 걱정 없이 이 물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 땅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가나안 땅에서는 어떻게 농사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아멘. 그래서 여기 말씀하잖아요. 산과 골짜기가 있다잖아요. 아까 우리 그 단면도에서 본 것지만 지도에서 본 것처럼 중앙 산악지대이고 골짜기가 많고 산이 많은 그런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 땅에서는 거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너희가 건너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라고 그랬습니다. 언뜻 부르면 막 시적 표현인 것 같지만 어, 그 땅에서 비를 흡수한다는 건 이런 뜻입니다. 그 가나안 지역이 속, 그 땅의 토양이 석회질이에요. 그래서 비가 내리면 그냥 다 이게 쌓이는 것이 아니라 물이 다 쉽게 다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물이 필요한데 물을 모아놓을 수도 없고 그 물은 다 빠져나가고, 유일하게 가나안의 이제 어떤 식수와 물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곳은 요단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단강은 너무 그 낮은 곳에 있습니다. 요단강이 마이너스 한 이백 미터부터 사해가 마이너스 사백 미터, 어, 지표보다 훨씬 낮아요. 그래서 골짜기 깊은 낮은 곳에서 흐르기 때문에 거기에 흐르는 그 강물을 어, 관개시설을 만들어서 물을 공급한다는 건 어렵습니다. 뭐 예전에 그 무슨 자동 펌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게 힘듭니다. 아, 나일강처럼 그런 강이 있어가지고 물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비를 통해서만 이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그 땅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늘에서 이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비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서의 농사법은 하늘 농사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애굽 땅에서는 발로 물대는 농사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땅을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성경이 계속 말하는 것입니다. 왜? 자연 환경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스라엘 땅은 애굽 땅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애굽 땅이 훨씬 더 비옥하고 기름진데 황량하고 척박한 그 땅을 계속해서 이렇게 이 성경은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그 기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른 각도에서 언급이 되는 건 아닐까요? 자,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음입니다. 자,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애굽 땅은요 모든 것이 풍성했어요. 눈에 보이면 물이 있고 거기서 물 필요하면 물 공급 걸어가서 물 공급 받으면 되는 땅입니다. 지상 낙원의 모델이 애굽 땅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거기에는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땅이에요. 근데 가나안 땅은 여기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할렐루야. 바로 이겁니다. 왜 환경적으로 보면 더 척박하고 황량한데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느냐? 바로 한 가지 이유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돌보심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지극한 관심과 애정과 보살핌을 어, 말해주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눈이 그 하나님의 백성을 보고 있어서 그 땅에 뭐가 필요한지 그 필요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땅, 하나님이 친히 돌보아 주시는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연, 자연환경이란 측면에서 나일강과 비교할 수 없지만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직접 돌보아 주실까요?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방식이 뭡니까? 그것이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가나안 땅에서는, 애굽 땅에서는 나일강을 통해서 그 농업용수를 공급받고 농사짓는데, 그러면 이렇게 비만 내리기면 다 땅도 안 좋고 물도 풍성하지 않는데 여러분 어떻게 농사를 짓습니까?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를 주시겠다. 그리고 늦은 비를 내리겠다라고 말합니다.
이른 비라는 것은 우리가 이른 비 하면 뭐 봄에 내리는 비가 아니라 반대예요. 이 이스라엘 땅에서 농사를 시작하는 철은 가을입니다. 시월과 십일월 가을비, 첫비, 이 이른 비가 내릴 때, 이 보리와 밀에 씨를 뿌릴 때 이 이른 비가 필요합니다. 이 씨앗을 위해서. 그런데 그 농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이월과 일월에 또 주기적인 집중호우가 있어서 식물에 필요한 식물에 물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이 농사가 이제 잘 되게 하려면 이제 마지막이 중요해요. 마지막은 늦은 비예요. 늦은 비라는 것은 이제 우기가 마치고 건기가 시작될 오늘날의 삼월과 사월의 봄을 이야기합니다. 그 봄에 이 결실하기 위해서는 꼭 비가 필요해요. 그게 늦은 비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해의 풍작과 흉작을 결정하는 그 늦은 비를 하나님이 내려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농사할 수 있도록 때를 따라 씨를 뿌릴 때 이른 비 주시고, 중간에 비를 공급해 주시고, 마지막 그리고 추수 때에 늦은 비를 하나님 공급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마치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처럼 이것이 뭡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하나님이 필요한 때. 그래서 여기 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적당한 때에 내리시려니, 꼭 필요한 때 그 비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리하여서 그 땅에서 어떠한 열매를 맺게 하느냐. 십일 장 십사 절에 방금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곡식, 포도주, 기름은 바로 가나안 땅의 삼 대 농산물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풍성하게 열매 맺도록 내가 이른 비와 늦은 비, 너희의 나일강 같은 그런 강은 없을지라도, 안심하고 늘 볼 수 있는 그런 강은 없을지라도 필요할 때, 적당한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가 내려주겠다. 내가 돌보기 때문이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너희에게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땅이 가나안 땅인데요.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땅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가두어 가시면 일순간에 망할 수밖에 없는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땅이에요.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 농사 지을 수 있고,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 양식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는 어느 것 하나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땅에서는 하나님 죄와 본성을 따라 각기 제 길로 가려 할 때 하나님께서 가만 놔두지 않으세요. 못 가도록 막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때로는 징계도 내리시고 벌도 주시, 주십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 땅에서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의지하여 사는 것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땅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 땅에서 살아야 되는 성도의 삶의 방식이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 그 땅. 십삼 절 어떻게 나옵니까? 십삼 절 어떻게 살라고 합니까? 십삼 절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아멘. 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하나님이 생사여탈권을 쥐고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계신 그 땅에서 살려면은 하나님을 온전히 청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들여 보내주신 그 가나안 땅에서 너희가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 걱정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고 그 풍성한 주의 은혜로 너희가 살도록 하겠다. 바로 이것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요? 물질이 풍성하고 눈에 보이는 안심할 만한 통장의 재고가 많은 그런 가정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정입니까? 어떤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어떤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정이라는 거예요? 외견적으로는, 환경적으로는 부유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풍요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이 없기 때문에, 통장에 잔고가 없기 때문에 좀 불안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연약함 때문에, 그 불안함 때문에 오히려 하늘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 가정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희 가정에 이른 비 내려주세요. 저희 가정에 늦은 비 내려주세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 가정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정이 바로 젖과 꿀의 가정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느 가정이, 어느 교회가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르는 교회일까요? 현대식 건물과 좋은 장비와 넓은 주차장과 사회에 나가서도 칭송받는 그런 유력한 인사들이 많이 출석하는 교회가 젖과 꿀이 흐르는 교회입니까? 여러분, 외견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하나님 은혜로 사는 교회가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일 년이 지났어요. 이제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로 우리 예수비전교회를 한 해 동안 돌봐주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애굽과 같은 그런 환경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늘 물이 풍성하고 늘 풍성한 물질로 인하여서 아무 염려 걱정 없이 사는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합니까? 아니요. 그곳이 하나님이 없다면, 그 물질 때문에, 그 풍요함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한다면, 하나님 의지한다면 그건 젖과 꿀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에 가깝겠죠. 그러나 우리의 환경은 좀 어려울지라도, 뭐가 좀 충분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내가 사는 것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 가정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 내려, 내려주시지 않으면 우리 가정 살 수 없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가정 되게 해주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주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의지합니다. 하나님 은혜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의지하면서 이천이십이 년을 기대하는 바로 그 가정, 그 교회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정, 젖과 꿀이 흐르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